성욕 많은 여자 엠비티아이는 예요. 네, 오늘은 성욕 많은 여자 특징 알아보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나면 어, 저 여자는 이러이러해서 개방적이겠네, 아, 이 여자는 이러이러해서 보수적이겠다, 이렇게 여자를 보는 사륜안이 하나 생길 겁니다. 뿐만 아니라 개방적인 여자는 어떻게 공략해야 하는지 그 팁까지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무슨 뭐 다른 유튜버에서처럼 성욕이 많은 여자는 술 먹고 남자랑 스킨십을 먼저 하려고 한다, 뭐 야한 얘기를 먼저 한다, 이런 뻔하고 당연한 소리는 안 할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그러면 성욕 많고 개방적인 여자 특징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네, 우선 성욕이 많은 여자랑 개방적인 여자를 구분해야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싶죠? 성욕이 많은 건 말 그대로 자주 야한 생각이 든다 이런 거고, 개방적인 건 잠자리를 하는 데 있어서 거부감이 크게 없는 오픈 마인드를 말하는 거예요. 성욕이 많아도 나는 첫 만남에는 안 해 이러면서 스킨십 하는 데 있어서 보수적일 수 있고요. 그러면서 막상 남자친구 생기면 스킨십을 많이 합니다. 반대로 보수적이지 않고 스킨십을 하는데 별 생각이 없어도 그닥 성욕이 없을 수 있어요. 그냥 남자친구가 하자고 해서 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먼저 개방적인 여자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개방적이어야 여러분이 편하게 만날 수 있으니까요. 스킨십에 개방적이려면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어야 될까요? 사실 여자들은 대부분 본능적으로는 보수적입니다. 빠른 스킨십, one night 같은 걸 본능적으로 싫어해요. 여자는 임신에 대한 본능적인 두려움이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런 두려움 자체가 별로 없는 여자들이 있어요. 그런 여자들이 개방적인 겁니다. 그리고 보통 성격 자체가 털털하고 쿨하고 그런 여자들이 개방적입니다. 개방적인 여자의 엠비티아이가 뭘까요? 바로 이에스티피 여자들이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노는 거 좋아하고 술자리 좋아하고 성격도 개방적이죠. 앞으로 말씀드릴 성욕 많고 개방적인 여자들의 특징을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 엠비티아이는 재미로만 보고 성욕 높고 개방적인 여자 특징들을 재밌게 알아봅시다. 먼저 어깨 넓은 여자는 성욕이 많다. 이건 시미켄 형님도 인정한 사실입니다. 왜 그럴까요? 남성 호르몬 수치가 높으면 성욕이 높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자도 어깨가 발달을 해요. 그래서 어깨가 넓은 여자들 대부분이 성욕이 높은 거죠. 근데 이 남성 호르몬 수치가 높으면 개방적이기까지 합니다. 아까 두려움이 없는 여자들이 개방적이라고 했죠. 남성 호르몬이 높으면 위험에 대한 걱정을 덜하게 됩니다. 특히 중학생들 보면 헬멧 안 쓰고 오토바이 타고 막 와리가리하고 길 가다 파쿠르하고 이러잖아요. 위험에 대한 감각이 없어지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본능적으로 갖고 있는 두려움, 걱정 이런 게 평균보다 낮아집니다. 그러면 개방적일 수밖에 없게 되는 거예요. 함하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남성 호르몬이 높은 여자는 성욕도 높은데 개방적이기까지 할 확률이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 개방적인 여자랑 성욕 많은 여자랑 별개라고 했죠. 사실 남자분들이 원하는 건 성욕이 높은 것도 높은 거지만 개방적인 여자를 원할 거예요. 나 이러려고 만나? 같은 짜증나는 말을 안 하는 여자를 원할 겁니다. 여자가 개방적이려면 이 방어 기제가 적어야 됩니다. 자꾸 남자를 테스트하려고 하고 나를 쉽게 보는 거니 어쩌니 하는 그런 방어 기제가 적은 여자들이 개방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무리 성욕이 높고 들끓어도 걱정 많고 방어 기제가 높으면 스킨십하기 어렵습니다. 저는 오히려 똑똑하고 성격에 모난 데 없는 여자들, 자존감 높은 여자들이 개방적인 경우를 많이 봤고, 반대로 무시당하는 거에 예민한 여자들이 보수적인 경우를 많이 봤어요. 물론 다 그렇다는 건 아니죠. 그래서 앞에서 말한 이에스티피 여자들처럼 털털하고 쿨하고 하면 하는 거지, 이런 마인드를 가진 여자들이 확실히 개방적인 것 같아요. 방어기제에 있는 여자들은 좀 피곤합니다. 나중 가서는 오빠 이런 식으로 나오면 안 해줄 거야 이러면서 푸시를 무기로 삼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성욕이 많은 여자들이 생각보다 흔합니다. 개방적인 여자도 꽤 볼 수 있어요. 그럼에도 여러분과는 별로 관련이 없었을 겁니다. 어른들은 이런 얘기를 합니다. 길 가다가 아파트들 보고 세상에 이렇게 집이 많은데 왜 내 집이 없냐, 이런 얘기랑 똑같습니다. 성욕이 많은 여자들이 많은데 왜 나한테 안 오나, 이런 생각 해보셨을 거예요. 왜 성욕 많은 여자들은 어려울까요? 첫 번째로 기가 셉니다. 남성 호르몬이 많은 여자들, 예를 들면 이에스티피, 이엔티피 이런 여자들이 기가 존나 셉니다. 이런 여자들과 재밌게 놀고 좋은 밤을 보내려면 여러분이 기가 세서 찍어 누르진 못해도 기죽어서 찐따처럼 있으면 안 되거든요. 두 번째로 보통 남자 보는 눈이 깐깐합니다. 성격도 개방적이고 털털하고 노빠꾸다 보니까 이미 남자 경험도 많고 파트너가 있었던 적도 많을 겁니다. 그래서 남자라는 존재가 너무 익숙하고 편하고 어떻게 보면 만날 거 다 만나봐서 좀 질리는 경지에 오른 여자들이 많습니다. 그러면 이런 여자들 어렵잖아요. 어떻게 공략해야 될까요? 이에스티피, 이엔티피 개방적이지만 기센 여자들 기준으로 공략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카톡을 잘해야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개방적인 여자들은 일단 만나면 성공률이 높습니다. 뭐 하면 하지 이런 느낌이라 만나서 찐따짓만 안 해도 잠자리까지 갈 확률이 꽤 괜찮아요. 근데 이 여자들은 만나기가 어려워요. 개방적이라는 거는 이 남자 저 남자한테도 개방적일 확률이 높잖아요. 그리고 이런 유형들은 술, 클럽 이런 노는 걸 좋아하는 경우가 많아서 한 번 나갔다 하면 남자들이랑 번호 교환 몇 번씩 하고 온단 말이죠. 그래서 카톡을 잘해야 됩니다. 노잼으로 하거나 구속하거나 집착하거나 이러면 바로 얘 찐따네 하면서 만남 후보에서 멀어질 수 있어요. 두 번째, 외모를 열심히 가꿔야 됩니다. 여러분이 개방적인 여자들 몇 명씩 연락하면서 자유롭게 성문화를 즐기고 싶다 하면은 필연적으로 이에스티피, 이엔티피, 이엔에프피 이런 여자들을 꼬셔야 될 거예요. 그러면 외모를 열심히 가꿔야 됩니다. 남자들이 여자 외모 보죠? 남성 호르몬 높은 여자들도 남자의 외모 봅니다. 남자는 외모를 꾸밀 필요가 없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는 사람이 있던데 무시하시고요. 여러분이 예쁜 여자 만나고 싶으면 가장 빠른 길이 외모 꾸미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스타일링이랑 사진 찍어주는 서비스도 하는 겁니다. 개방적인 여자 공략법 세 번째, 재밌어야 됩니다. 외모도 외모지만 이런 여자들은 재밌는 걸 좋아합니다. 개그맨처럼 재밌으라는 건 아닌데 여유 있고 유쾌한 느낌은 줄 수 있어야 돼요. 결정적으로 여자한테 기가 죽으면 안 됩니다. 프레임을 높게 잡으세요. 여자가 존경하게 만드세요. 이런 얘기까지는 아니더라도 여러분이 기가 죽으면 안 됩니다. 기가 안 죽으려면 간단합니다. 여자를 많이 만나보면 됩니다. 적어도 여러분 눈앞에 있는 개방적인 여자가 갖고 있는 경험치에 비빌 만큼은 경험을 많이 해놔야 됩니다. 그 경험을 하시는데 도움이 되도록 무료 코스를 준비했습니다. 새로운 여자에게 말 걸어서 번호까지 받는 법, 그리고 그 귀하게 받은 번호로 카톡하는 법, 만나서 어떻게 해야 개방적인 여자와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는지 세 단계에 걸친 무료 코스를 준비했습니다. 댓글 링크에서 신청하실 수 있으니까 꼭 신청해서 보세요. 후기가 미쳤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